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유한양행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유한양행 급등 이후에 조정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약세인 이유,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유한양행 약세 보이는 이유, 전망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모바일 이용자분은 영상의 제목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유한양행이 자, 이날 급등세를 보여줬죠. 그런데 에, 보통 이제 이런 급등이 나오면 좀 어, 이 가격대를 유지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다음날 음봉이 좀 큰 게 나왔는데 그 다음날에도 마찬가지 음봉이 나오고 어, 지속적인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십이만 원대까지 이제 하락이 나왔습니다. 아, 좀, 음, 이런 흐름이 나오고 좀 이례적으로 좀 빠지는 그런 모습인데, 어, 왜 이렇게 이제 빠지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근데 사실 이때 이제 좋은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예, 지금 이제 요 소식에 의해서 어, 계속해서 이제 빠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 급등한 다음, 다음에 나왔, 나왔던 이 뉴스인데, 어, 일단 렉라자와 관련해서 일 분기 실제 수익이 십구억 원에 불과하다라는 그런 얘기 나왔고, 어, 그리고 뭐 엔솔바이오 지분을 이제 손절을 했다. 아, 그리고 제노스코는 보유, 엔솔바이오는 매각, 엇갈린 지분 물량. 그러니까는 뭐 다 안 좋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은 일조 기술 수출 이면에 로열티 십 퍼센트 함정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뭐냐 이렇게 딱 봤더니, 어, 이번에 실적이 나온 거 있잖아요. 예, 실적이 나왔는데, 어, 기대치보다 낮게 나왔다. 아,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원인이 렉라자 때문에 그렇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상하죠. 이게 렉라자가 매출이 이제 증가를 하는 그런 상황인데 저것 때문에 실적이 안 좋아졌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왔고, 예, 로열티 관련해서도 이제 얘기가 나왔는데, 어, 요번에 이제 로열티 수령한 게 삼십이억 원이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일 분기에. 예, 그리고 이 가운데 사십 퍼센트는 어, 렉라자의 원개발사인 오스코텍 및 자회사 제노스코에 지급해야 하므로 유한양행의 손익 순수익은 십구억에 불과하다. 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열티 십구억밖에 못 받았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예, 그래서 어, 이게 뭐 이천억 가까운 매출을 에, 이루는 동안 매, 어, 매출의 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내용이 이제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한 거랑 좀 다르네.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내용이 나오기 시작을 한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매도세가 나오는 건데, 여기에 이제 보면은 로열티 구조의 함정 때문이다라는 뭐 그런 얘기가 나왔고, 어, 유한양행은 존슨앤존스가 올린 매출의 십에서 십이 퍼센트의 로열티를 받는다. 하지만 이중 사십 퍼센트를 원 개발사에 지급해야 하므로 실제 수취율은 육에서 칠 점 이 퍼센트로 반토막 난다. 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이거, 이거 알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게 뭐 일 년 전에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에요. 이 계약은 뭐 이미 알고 있었던 내용이고, 어, 원 개발사에 주는 것도 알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전혀 이제 새로울 게 아닌데, 에, 이제 과거에 나왔던 이제 실적 가지고, 어, 계산을 해보니까는 얼마 안 된다라는 식으로 이제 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일단은 이런 게 이제 노이즈가 이제 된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은, 어, 치료비가 너무 비싸서 이거 성장도 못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 보험 등재도 지연되고 있다. 아, 또 이제 그냥 안 좋게만 다 쓴 내용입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에, 음, 이런 소식으로 인해서 이제 빠지고는 있는데, 어, 근데 이게 초기 단계는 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어, 예, 그래서, 어, 뭐, 저기, 에스케이바이오팜도 개발하고 나서 매-, 그 수익이 발생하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많이, 예, 걸렸거든요. 그리고, 어, 일 분기, 이 분기는, 일 분기면은 어떻게 보면은 처음 이제, 예, 매출이 지급이, 매출이 발생을 했을 때라서, 어, 내용이 이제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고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시간을 두고 이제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증권업계 보게 되면은 이천이십오 년에 팔백육십구억 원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내년에는 이천백사십오억, 그리고 내후년에는 삼천육백팔십이억 원, 어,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 어, 다만 단기적으로는 로열티 구조의 복잡성과, 그러니까 이건 아니라니까요. 이건 로열티 구조의 복잡성은 이건 아니에요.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왜 이렇게 썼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병용요법 비중 확대, 뭐 이거는 관건이긴 하죠. 그런데 병용요법과 관련해서 매출이 증가를 하고 있고 나중에 오조 원 이상 나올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존슨앤존스에서. 예, 그래서 너무 좀 그냥 비관적으로 쓴 게 아닌가. 그래서, 어, 올해 라이선스 수익이 팔백육십구억 나오면은 유한양행 자체로는 이제 영업이익이 천억 원 이상 이제 나오게 이제 되는 거고, 어, 그리고 이십육 년에 이게 더 확대돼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다라면은 기존의 유한양행의 음, 그 영업이익이랑 이제 비교를 하자면은 뭐 잘하면 삼천억까지도 이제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어, 성장성은 계속해서 있다라고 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뭐 지분 관련해서 노이즈 관련해서도 아 이거는 뭐 회사의 선택이죠. 예, 그래서 어, 뭐 잘 안 될 것 같으면은 손절해가지고 그냥 돈으로 챙길 수도 이제 있는 거고, 어, 그리고 어, 오스코텍은 계속해서 갖고 있는 거는 렉라자를 계속해서 어, 그 어, 제노스코를 갖고 있는 거는 오스코텍 개-, 원래 개발자이고 계속해서 그게 실제로 되고 있, 있는 상황이니까 뭐 이게 뭐 그렇게 문제가 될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어, 다소 그냥 좀 악의적으로 쓴 내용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에, 성장을 믿으신다라면은 어, 오히려 이렇게 이제 많이 빠졌을 때 매수 기회로 삼는 게 에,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